좋아. 나이스 샷. 오 나이스. 나이스. 오 좋다.

나이스! 와 야! 야! 리어야기 아, 와, 좋다! 와! 소리 줘! 소리 좋고! 오 으쌰! 야, 야 이호을 봐! 으쌰! <목소리> 야왜다일로 가는 거야? <목소리> 샤 오! <목소리> 잘하네. 어떻게 한구고 까기도. <laughs> 어, 좋다. 역세권 우샤! 우샤! 야, 역시, 막 남편 파이팅이 최고네. 야, 진짜 딱, 그 자리, 이쁜 자리 같네. 와, 완벽하다. 와! 아이고. 근데 또 자존심 못 응. 비거리 아니까 그래, 남자는 비거리지. 그렇죠. 아. 오케이, 오케이!